안녕하세요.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횡성군 서원면인데요. 횡성 서원에서 자랑하는 취석정 계곡이라고 있습니다. 그 현장에 나왔거든요. 이 앞에 보이는 길이 둘레길로서 저는 가끔가다 이 도로를 보면 역사를 생각합니다. 이 도로가 원주 가명과 춘천 가명을 잇는 가장 지름길이었습니다. 옛날 길이었죠. 말 타고 다니던 시절, 도보로 다녔던 시절 그 길이거든요. 길을 보면서 그 역사의 장면을 한번 저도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이 도로 주변에 요 밑으로 쭉 내려가 보면은 이 계곡이 굉장히 아름답거든요. 엄청나게 아름답고 저도 겨울에 가능한 조용할 때는 산책로로서 산책도 합니다. 또 서원에서 둘레길로 만들어서 지금 운영하고 있고 이 안에는 캠핑장도 있고요. 펜션도 있고 유명한 음식점도 있습니다. 음식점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쪽에를 그런 길을 한번 다녀보면서 역사의 현장을 한번 더듬어 보기도 합니다. 자, 이 도로에서 이렇게 4m 도로가 나 있고요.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오늘의 매물은 이 도로가 4m 도로고요. 도저히 이 땅이 매물로 나올 것 같지가 않았었는데 특수한 사정에 의해서 매물로 나오네요. 현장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 땅은 전부가 3단으로 되어 있어요. 이건 맨 아랫단이고요. 어느 정도 석축 작업까지 다 되어 있죠. 돌도 나머지도 좀 모아 놨고요. 2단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
여기 밤나무 숲에 정자 하나 올려놓으면 기가 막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터를 한번 닦아놔서 봤습니다. 이 땅의 사연에 대해서는 제가 왜 이렇게 잘 아느냐면은 20년 전에 정말 좋은 뜻으로 이 부지를 매입을 하신 분한테 제가 공사를 해드린 거예요. 여기는 2단이고요. 두 번째 단. 마지막으로 올라가 볼까요? 요거는 맨 윗단입니다. 윗단에서 앞을 내려다보는 전경은 이렇고요. 기가 막히죠? 저 앞에 내려다 보이는 게 정말 좋은 계곡이에요. 횡성에서는 첫 번째, 두 번째 가는 계곡이죠. 이 계곡이 원주에서 자랑하는 칠봉유원지 있어요. 물 좋다고 소문난 칠봉유원지인데 칠봉유원지 상류입니다. 바로 집 뒤는 산이고요. 앞을 내려다보는 전경은 이렇고요. 자, 여기서 부지를 한번 설명드려 볼까요? 이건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토탈 4필지로 되어 있는데 2594평방미터예요. 평수는 784평이고요. 이 전체 면적이 평당 22만원꼴 정도 나와 있네요. 22만원꼴 정도 나와 있어요. 굉장히 좋죠. 한 서너 분이 와서 친구분들끼리 와서 집을 지으셔도 되고, 아니면은 뭐 한 분이서 혼자 다 쓰시기에는 좀 평수가 넓지만은 그래도 정말 이 좋은 경관을 찾아내기가 정말 힘들잖아요. 향 정남향이고요.
아마 괜찮을 거예요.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, 이런 집터도 한번 구경해 보는 것도, 이게 이제 제가 횡성으로 들어와서 초기에 컨설팅을 해준 작품이에요. 컨설팅을 해준 작품인데 그때는 좀 경사가 심한 전이었죠. 근데 이렇게 만들어준 작품이거든요. 한 20, 한 5, 6년 전에 만들어 드렸는데 이제 물건이 다시 한번 또 생각이 바뀌어 가지고 다시 나왔네요. 자, 그러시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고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잖아요. 이 안에는 기본적으로 30만 원 이하짜리 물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. 지금까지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. 그리고 첨언을 하건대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혹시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께서 못 파시거나 잘 안 팔리는 땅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접수해 주시면 저희가 성의껏 한번 취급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.